색깔은 노랗지만 그 안엔 합성색소가 가득한 단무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건강이 찾아옵니다. 식당 밑반찬으로 자주 나오는 단무지는 특유의 선명한 노란색이 특징입니다. 이 색은 대부분 천연색이 아니라 타르색소라는 인공색소에서 비롯되며 특히 타르트라진 200이라는 색소가 많이 사용됩니다. 이 성분은 장기적으로 섭취 시 알레르기 반응, 두드러기, 과잉행동장애 ADHD 등을 유발할 수 있다고 보고된 바 있습니다. 아이들이나 노약자에게 특히 해로울 수 있으며 WHO에서도 제한 섭취 권고가 내려진 성분입니다. 단무지는 제조 과정에서 오랜 절임 과정과 맛을 내기 위해 다량의 소금이 사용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단무지는 한 조각만 먹어도 상당한 양의 나트륨을 섭취하게 됩니다. 특히 외식 시 제공되는 밑반찬은 짠맛이 더 강하게 조절된 경우가 많아 고혈압, 심혈관 질환, 신장 질환에 직접적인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건강한 한 끼를 원한다면 짠 단무지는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무지의 특유의 신맛과 감칠맛은 대부분 식초와 조미료, 그리고 보존성을 높이기 위한 방부제를 통해 만들어집니다. 이 성분들은 장기적으로 위 점막을 자극하고 위산 과다, 속쓰림, 소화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위장이 약한 중장년층은 단무지 섭취 후 복부 팽만, 소화불량 등을 경험하기 쉽습니다. 건강을 위한다면 상큼함 뒤에 숨은 화학물질을 주의 깊게 살펴야 합니다. 단무지에 사용되는 설탕량도 무시 못합니다. 단무지의 단맛은 설탕이나 액상과당으로 만들어집니다. 보통 절임액에는 설탕이 다량 들어가고 이는 혈당을 빠르게 높이는 주범이 됩니다. 당뇨병이나 인슐린 저항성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에게 단무지는 의외의 위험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밥과 함께 먹는 단무지 한두 조각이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체지방 축적을 도울 수 있습니다. 단무지를 절이는 과정에서 생성되는 니트로소아민 등의 발암물질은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질산염과 아질산염이 첨가된 단무지는 위 속의 산성과 반응해 위암을 유발할 수 있는 발암물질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특히 뜨거운 음식과 함께 단무지를 섭취할 경우 발암물질 생성 가능성이 더 커지기 때문에 섭취 빈도를 줄이거나 신선한 채소로 대체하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단무지는 보기엔 식욕을 돋우는 색과 아삭한 식감으로 많은 이들이 즐겨 찾지만 실질적인 영양가는 낮고 나트륨과 인공 첨가물만 가득한 음식입니다. 매일 식당 반찬으로 제공되지만 건강을 고려한다면 과감히 남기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건강한 식습관은 사소한 밑반찬에서부터 시작되며 무의식적으로 섭취하는 음식이 오히려 큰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